오늘 어린이부 말씀은 마가복음서 7장 24절에서 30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일어나셔서 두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에 들어가셨는데 아무도 그것을 모르기를 바라셨으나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악한 귀신 들린 딸을 둔 여자가 곧바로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의 발 앞에 엎드렸다. 그 여자는 그리스 사람으로서 시로페니키아 출생인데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내쫓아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나 그 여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그러나 상 아래에 있는 개들도 자녀들이 흘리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돌아가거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돌아가서 보니 아이는 침대에 누워있고 귀신은 이미 나가고 없었다. 아멘. 벙커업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우리 친구들 혹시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혼자 있고 싶었던 적이 있지 않나요? 아마 모두에게 한 번쯤은 그런 적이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 속 예수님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 밖으로 밀려난 소외된 사람들, 그리고 율법을 지킬 수 없었던 가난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유난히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밀어냈던 그 경계를 허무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 사랑을 알려주셨지요. 이스라엘에서 힘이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할 수밖에 없었어요. 가난한 사람들, 아픈 사람들과 자기들이 분명하게 구별되어야만 자기들이 계속 우월하고 편한 삶을 살 수 있는데 그 경계를 자꾸만 허무는 예수님이 그 사람들은 탐탁치 않았어요. 바리새파 사람들 그리고 제사장들은 예수님에게 겁을 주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계속되는 논쟁과 위협에 지쳐서 어디론가 훌쩍 떠나서 쉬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두로라는 외국 땅으로 훌쩍 떠나셨지요. 예수님은 거기서 조용히 쉬면서 누구에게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사랑을 알려줘야 할지 천천히 고민해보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두로 땅에도 예수님을 알아보고 찾아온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시로 페니키아 여인이었어요. 이 여인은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빌었어요.
보통 예수님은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을 안쓰럽게 여겨주시고 꼭 고쳐주셨는데 세상에 오늘 말씀 속 예수님은 우리가 알던 예수님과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예수님은 이 외국 사람, 이 이방 여인을 개에 비유하면서 모욕을 주셨어요. 아니, 예수님이 도대체 왜 그러셨을까요? 혼자 있고 싶은데 누가 찾아와서 짜증이 나셨을까요? 그래도 그렇지 이건 너무 심한 말 같은데요. 예수님을 찾아온 이 시로페니키아 출신의 사람, 시로페니키아 사람은 그리스 출신 사람이었어요. 시리아 그리고 페니키아는 아주 힘이 세고 부유한 곳이었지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리스 사람이라는 것은 아주 최고의 문화를 누리던 상류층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부강한 나라 출신으로 당대 최고의 문화를 누리던 특권층의 사람이었던 거지요. 이 여인과 예수님이 만난 이 두로 땅, 이곳은 유대 사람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곳이었어요. 두로는 무역으로 아주 부자이고 또 힘이 센 도시였는데 두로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을 먼 곳까지 끌고 가서 노예로 팔아먹곤 했어요. 그러니 유대 사람들은 두로에서 만난 사람들을 두로 사람이라고 하면 아마 매우 반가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소외된 사람, 가난한 사람을 무척 아끼는 분이셨어요. 하지만 이 여인은 부유한 특권층의 그리스 사람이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생각이 많고 복잡한데 이곳까지 와서 자기를 귀찮게 구는 이 부유한 특권층 그리스 사람이 예수님은 반갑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일까요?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아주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여야 한다. 자녀들이 먹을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두로에 살던 이 상류층 여인이 볼 때 예수님은 식민지 나라의 평범한 백성에 불과했어요. 아마 두로에 사는 다른 사람이 유대 사람들에게 이런 모욕적인 말을 들었다면 아마 엄청 화를 내며 돌아갔을 거예요. 하지만 이 여인은 돌아가지 않았어요. 귀신 들린 딸을 고쳐야만 했거든요. 이 여인의 마음은 너무나 간절했어요. 사랑하는 딸을 고칠 수 있다면 그동안 자기가 누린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자존심도 내려놓고 체면도 내려놓고 예수님의 모욕적인 말을 참으며 이렇게 예수님을 불렀어요. 주님.
놀랍게도 마가복음서를 통틀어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이 사람뿐이에요. 높은 특권층 여인이 보잘것없는 식민지 나라 사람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았어요. 그동안 자기가 누리던 높은 지위도, 그리고 그리스 사람으로서 익힌 높은 교양도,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특별함도 우월함도 모두 모두 내려놓았어요. 사랑하는 딸의 고통 앞에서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이 여인은 깨달았어요. 자기가 누리던 어떤 것들보다도 딸아이의 생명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간절히 말했어요. 주님, 그렇긴 합니다만 상 밑에 있던 개들도 아이들이 먹다 떨어뜨린 부스러기는 얻어먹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을 종종 개에 비교하곤 했어요. 하나님 사랑과 특별한 약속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해당된다고 생각했지요. 어쩌면 예수님도 이스라엘 사람들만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계셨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 여인의 간절함이 예수님의 마음을 흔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마음을 돌이켜서 여인에게 대답했어요. 돌아가십시오. 그 말로 말미암아서 당신 딸한테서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예수님은 이방 땅에서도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셨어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먹이셨듯이 이방 땅에서도 7개의 떡과 물고기 몇 마리로 이방 사람들 4,000명을 먹이셨지요. 생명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엎드린 그 여인을 보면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을 다 잡을 수 있었어요. 시로페니키아 여인의 이 말 때문에 예수님은 누구나 하나님의 복음을 배불리 먹을 자녀가 된다는 것을 깨달으실 수 있었지요. 그 후로 예수님은 이전보다 더 열심히 사람들 사이에 여러 경계선들을 무너뜨리며 복음을 전하셨어요. 사랑하는 벙커업 친구들, 사랑하는 딸의 생명을 위해서 자존심도 체면도 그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이 여인의 사랑, 그 사랑을 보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배웠고 생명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이 여인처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십자가의 길을 과감히 가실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말씀을 통해서 생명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 사랑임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자기의 편견을 넘어설 수 있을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경계를 허무시는 하나님, 생명 앞에서 겸손히 엎드린 이 여인처럼 우리도 생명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면서 우리 각자의 생각들과 우리가 정해놓은 경계들을 넘어설 수 있도록 듣는 귀와 열린 마음을 주세요. 모든 경계를 허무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